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새벽을 깨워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시되 주 안에서 형통케 하옵시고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시며 사랑하는 성림교회 모든 식구들의 인생과 삶을 책임져 주시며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며 오늘 직장생활과 사업터와 그리고 가정 안에 주님 주시는 평강이 머물 수 있도록 주의 평강으로 덮으시고 주의 평강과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은혜되게 하시고 마음의 문을 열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생명이 되도록 아멘으로 화답하는 깨닫는 은혜 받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상급과 심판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구원받기 위해 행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순종하며 삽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만 이 상급, 이 순종은, 상급은 순종을 통해서 받기 때문에 각자의 순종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구원을 받았어도 만일 하나님의 뜻을 버린다든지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죄 가운데 살아가면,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면 구원은 받았어도 받을 상이 그만큼 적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신앙의 집을 짓는 자와 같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초 위에 신앙의 집을 짓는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신앙의 건물을 세워야 하는가, 이것이 그날이라고 하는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시고 우리 인생을 삶을 계산하실 그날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받을 상이 뭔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안일한 신앙생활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큰 경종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나는 다 되었다. 나는 순종할 필요도 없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길 필요도 없고 전도할 필요도 없고 선교할 필요도 없고 나는 오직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내 삶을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가면 그만이다 라고 하는 신앙생활에 대한 경종을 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비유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 한 종류의 인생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는다. 또 한 종류의 인생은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인생을 짓는다. 근데 모두가 같은 터 위에 집을 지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 터가 뭡니까? 12절 말씀 보면은 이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11절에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다. 다시 말씀드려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다 그리스도 터 위에 세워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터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 안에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하고 예수 안에서 또 예수와 함께 세워진 터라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우리 모두는 다 누구 터 위에 세워 있습니까? 다 예수님 터 위에 세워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터는 같아도 각자 한 분 한 분 한 분씩의 신앙의 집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재료를 사용할 때 금과 은과 보석으로 자기의 신앙의 집을 세웁니다.
어떤 분들은 나무와 풀과 지푸라기로 세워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을 다 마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아서 이제 그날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요. 의롭다함을 힘입어서 구원은 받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공적을 나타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섬기고 베풀고 사역했던, 물질 드렸던, 시간 드렸던, 헌신했던 이 모든 것들이 공적으로 나타나는데 불 가운데 지나간답니다. 불 가운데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불 가운데 지나갈 때 남으면 칭찬을 받고 상급을 받고, 남지 않으면 홀라당 다 타버리면 해를 받고 겨우 구원을 받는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은 그런 재료를 사용한 사람들은 당연히 불 가운데 타지 않으니까 불 가운데서도 남겠죠. 그러나 우리의 섬김이, 우리의 드려짐이, 우리의 재료가 나무나 풀과 지푸라기로 했다면 홀라당 다 타버리죠. 그러나 구원은 받는다. 어떻게 받는가? 겨우 구원 받는다. 그게 무엇이 문제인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직장생활, 그리고 가정생활, 교회생활, 여러분의 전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나는 어떤 터 위에 신앙의 집을 짓고 있는가? 신앙의 고백이 어떤가? 이걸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 있는가? 신앙 고백이 분명한가? 주 안에 짓고 있는가? 주와 함께 지금 동행하고 있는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나의 인생과 전 삶, 직장생활, 가정생활, 교회생활, 전 인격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에 포커스를 맞추고 주와 함께 신앙 고백 분명히 하며 믿음 분명히 하며 예수와 함께 걸어가고 있는가? 다시 말씀드려서 구원이 확실한가? 예수 믿고 있는가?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셨는가? 그러니까 주여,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면서 주님은 나의 전부 생명이 되시죠. 오늘 이것을 점검하라는 겁니다. 구원을. 믿음을 점검하라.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있는가? 나는 신앙 고백이 분명한가? 그러면 두 번째로 어떤 재료를 사용해야 하는가? 여기서 말하는 견고하고 영속적이고 값진 금과 은과 보석. 금과 은과 보석으로 하는 재료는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신앙의 집을 짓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사역도 하고 물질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직장도 섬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 그러나 반대로 약하고 임시적이고 값어치가 없는 나무와 풀과 집으로 지은 사람들은 뭘 따라 집을 짓는 사람입니까? 세상의 지혜로, 세상의 방법으로 내 뜻, 내 방법, 내 욕심, 내 생각, 세상 철학, 세상의 생각을 따라서, 육신적인 생각을 따라서 이것을 근거해서 사역하고 봉사하고 세우면 구원은 받지만, 수고는 했지만은 하나님 앞에 인정도 받지 못하고 도리어 해를 받고 겨우 구원을 받는다. 그러나 말씀의 근거에서 사역을 하고 봉사하고 세우면 이게 하나님의 지혜로 세우는 거죠. 내 뜻, 내 생각 버리고 주께서 말씀하시니, 주님이 기뻐하시니 물질 드리고 마음 드리고 몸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예배하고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 생각, 내 욕심, 세상 방법을 따라서, 그러면 내 뜻, 내 생각이 앞장서 있으면은 내 마음이 내키면 하고 내 뜻하고 맞으면 하고 그래 안 하면 안 하고, 이러니 하나님 앞에 값진 봉사, 영속적이고 견고한 봉사가 될 수 없을 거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구원은 은혜와 믿음으로 얻지만 상급은 각자의 삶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우리 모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금은 보석으로 영속적이고 견고하며 주의 말씀을 따라 내 뜻 내 생각 버리고 사역하고 봉사하고 섬겨갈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지혜를 따라서 내 욕심, 내 뜻, 내 생각, 세상의 환경, 내 감정, 내 느낌, 육신적인 생각을 따라서 나의 신앙의 집을 세워갈 것인가? 이것이 직장생활, 이것이 가정생활, 이것이 봉사생활, 교회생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저 내 생각, 세상의 방법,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처럼 이렇게 해나간다면 하나님 앞에 인정받거나 상급받을 수 있는 신앙생활, 우리 인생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수님 안에서 주의 뜻대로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이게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노동이 거룩한 것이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래서 직장 생활이 거룩한 일입니다. 열심을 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을 따라서 예수 안에서 주의 뜻대로 섬겨가야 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관에서 봉사하는 거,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선교에서 봉사하는 거, 이 모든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 내 생각 버려야 돼요. 세상적인 방법, 내 욕심 안 됩니다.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절대로 그 길 걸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래서 기도가 필요하고, 그래서 말씀을 자꾸 묵상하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내가 선택을 할 때, 내가 섬겨갈 때 정말 바르게 나는 걸어가고 있는가, 이렇게 물으면서 걸어갈 때, 바라기는 우리 모든 분들이 이런 마음으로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금은 보석으로 여러분 섬기십시오. 그렇게 값지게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 말씀 근거에서 사역하고 봉사하고 직장생활하고 가정생활하고 교회와 그리고 봉사기관에 섬겨가는 것, 세상의 지혜를 근거해서 여러분 섬겨가는 것 내려놔야 합니다. 버려야 됩니다. 내 욕심, 내 뜻이 앞장서고 내 생각, 내 감정이 앞장서는 것, 이것은 결코 상급받을 수 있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봉사생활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분명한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과 함께 예수 안에서 섬겨갈 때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깊으신 뜻을 따라서 여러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가심으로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겨서 우리 한 번밖에 없는 신앙의 인생 금은 보석으로 값지게 섬겨서 하나님 앞에 상급도 받고 구원도 받고 칭찬도 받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